모트모트는 이제 7년차 된 회사이고요. 주로 이제 학생분들 목표 달성을 도와줄 만한 어떤 도구로 만들기도 하고, 뭐 서비스, 앱 서비스 같은 걸 만들기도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네. 여기 처음 왔을 때 인원이 6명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그냥 6명이서 이 사무실을 쓰니까 거의 텅텅 비었죠. <laughs> 점심시간 되면 이렇게 뺑뺑뺑 돌면서 산책한다고 <laughs> 네, 그러기도 했고요. 지금은 한 22, 3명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대학생 인턴들이 모트모트 모르는 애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요? <laughs> 아, 약간 소름 끼치네.
네. 아, 정말요?
<laughs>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해서.
대표님 생각에는 어떤 요인들이 좀 작용했다고 보세요?
저희는 원래 뭔가 문구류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으로 사업을 시작한 것도 아니었었고, 그냥 공부하는 친구들이 좀 더 필요로 하는 분명 장치들이 있는 것 같다.
네.
분명 잘하는 친구들은 좀 그만의 이제 속성들이 있을 거고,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딱 이 고민을 계속했어요. 학생들이 쓸 필요해서 뭔가 사용을 할 만한 어떤 제품들이 종이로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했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하다고 본 게 플래너였던 거죠. 사실 저희는 내부에서는 문구 브랜드라는 말을 거의 절대 하지 않거든요. 문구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제품을 쓰는 사람이 어떻게 쓰고 진짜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느냐가 이제 저희는 집중을 하는 게 이제 핵심이다 보니까, 저희는 문구 디자인을 할 때 이거를 일종의 UI, UX 디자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면에서 이루어지는 UI, UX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앱 같은 경우에는 인터랙션이 있어서 터치하면 다음 화면으로 뭔가 넘어가기도 하고, 또 animating이 생겨가지고 뭔가 설명을 해주기도 하고 하는데, 이 종이는 인쇄가 되고 나면 끝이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제품을 만들 때 첫 번째 고민을 하게 되는 거는 이게 기능이 그러니까 정말 도움을 줄 수 있을 법한 제품이냐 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게 아날로그 제품이다 보니까 전달을 잘 할 수 있는 UI, UX가 사실 뛰어나야지 유저들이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서 크게는 두 가지 정도를 좀 중심으로 디자인할 때 항상 얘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이제 대상이 공부하는 학생들이라고 정의를 내렸기 때문에 그럼 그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를 이제 제일 눈여겨봤었죠. 뭐냐면 결국 온라인이라는 게 학생들의 공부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가가 사실 지금 시대에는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기존에는 뭔가 이 학생들이 우리 학교, 같은 반 친구, 혹은 내가 다니는 학원 이렇게밖에 공부를 공유할 만한 혹은 비교, 경쟁을 할 만한 사람들이 그렇게밖에 거의 없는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 SNS가 특히 이제 큰 역할을 한 것 같은데 정말 일면식도 없는 친구들이랑 기존에 알고 있었던 친구들처럼 얘기하면서 우리 이거 하자, 뭐 하자, 뭐 이런 어떤 문화들이 되게 요즘 친구들한테는 되게 익숙한 상황이 된 것 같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공부할 때도 내가 얼만큼 했다 이런 것들을 남한테 보여주는 거에 서스름이 없고 또 그로 인해서 본인 통제를 한다든가 이런 행동들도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체크리스트처럼 그냥 줄노트로 되어 있으면 나한테는 그냥 쓰고 하면 땡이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사실 그거를 흥미거리가 사실 전혀 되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뭔가 좀 시각화가 정확하게 좀 더 드러날 만한 요소들을 고안을 했었던 게 이제 10미닛 플래너였었고, 사실 2시간, 3시간이라는 게 우리가 그렇게 가늠이 잘 안 되거든요. 오늘 하루의 시간 동안에 24시간 중에 두세 시간이 어느 정도 차지를 하는지. 저희는 이제 10미닛 플래너에다가 그 시간을 다 형광펜으로 마킹을 하게 되니까 시각적으로 딱 드러나는 거죠. 이게 SNS나 이런 데 공유가 되었을 때 다른 사람들도 스쳐 지나가면서도 이 사람이 어느 정도 공부하는지를 일일이 플래너의 어떤 내용들을 살펴보지 않더라도 알 수가 있겠죠. 양식에서 공부 총 시간을 꼭 적을 수 있도록 맨 상단에 적게 한다든가 이런 것도 SNS 활동을 하는데 좀 더 적합한 양식인 거죠. <laughs> 기존에 있던 노트들은 사실 다 종이가 너무 얇았어요. 여기에다가 뭔가 꾸미거나 <laughs> 혹은 다른 어떤 펜들을 쓴다든가 만년필을 쓴다든가 하면 다 뒤에 배겨나오고 번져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맥주는 물이 중요한 것처럼 <laughs> 플래너에는 종이가 중요한 것 같은데 종이 너무 저급한 종이들을 사용을 하는 것 같다. 종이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국내 종이며 이제 해외 종이며 볼 수 있는 건 다 살펴봤죠. 종이의 중량을 더 높이고 원재료 함량을 더 높이는 거죠.
근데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되고 이런 와중에 뭔가 오프라인에서도 입점을 원하니까 점주님들이 약간 뭐라고 하죠? 그러니까 아, 이거 뭔데 이 애들이 이렇게 뭐 찾는 거야? 라는 식으로. <laughs> 사실 문구를 파시는 분들도 써보지 않으면 사실은 제가 방금 얘기했었던 어떤 종이의 퀄리티라는 이런 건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문구를 파시는 분들도 저희 제품의 장점을 알지를 못하셨어요. 그때 이제 제가 항상 웃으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아, 이걸 써보셔야지 아는데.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이제 공부를 안 하는, 그 공부랑은 멀어지는 어떤 나이가 되잖아요. 고민과 노력의 방법이라고 하면, 일단 저는 지난달에 텝스 시험을 보고 왔어요. <laughs> 그리고 뭐 토익 시험도 보고요. 그러니까 제가 시험을 최소한 뭔가 좀 준비를 직접 해보면 다시 또 필요한 게 있고, 또 그 사이에 바뀐 문화라는 것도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토익 자료를 어디서 구하지? 그런 것들을 예전에 뭐 카페에서 구한다든가, 대부분 시험장이 또 중고등학교 학교에서 이제 시험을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가면 학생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적어도 거기에 조금이라도 발을 담궈보는 게 가장 직접적인 방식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올해는 다 같이 수능을 보자라는 얘기도 <laughs> 했는데 뭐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laughs>
수능 보시게 되면 저희가 촬영할게요. <laughs>
겁나네요.
네, 알려주세요.
<laughs> 네, 컨텐츠를 제작을 하는데 6분, 뭐 많게는 8분 정도까지 일을 하시고요. 저희는 내부에서는 이거를 컨텐츠라고 얘기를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서비스 기획팀이라고 저희 얘기를 하는데, 다른 이제 회사들에서 봤을 때는 좀 되게 좀 특이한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라이브 방송을 하는 것이 좀 대세가 막 되어가고 있던 상황이었었고, 그런 라이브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유저한테 줄 수 있는 혜택이 뭐가 있을까라고 봤을 때, 학생들이 뭔가 학원 끝나고 나서 집에 돌아오는 시간에 집에 와가지고 공부를 좀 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숙제를 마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뭐 핸드폰 보다가 보면 그냥 자버리고 다음날 해야지 하고 나서 또 미루고 하게 되니까, 그러면 그 한 시간만이라도 좀 우리가 라이브로 잡아줄 수 있는 채널인데, 그게 너무 유튜브에 딱 있다? 너무 좋다. 해서 유튜브에서 이제 라이브로 독서실을 시작을 했었던.
그러니까 공부를 하려고 하면요, 문제집도 펼쳐놔야 되고요, 노트도 펼쳐놔야 돼요. 그리고 옆에 플래너도 세워놔야 되고, 그 다음에 막 문제 풀다가 뭐가 잘못된 게 있으면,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뭔가 다른 문제집 마킹 해놨던 거를 또 찾아가지고 보고 이래야 되는데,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사실 이 핸드폰 하나랑 태블릿 하나 가지고 공부하는 거는 사실 좀 맞지가 않죠. 공부하는데 종이 없이는 공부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누구도 부정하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노트도 다 필요 없어진대, 뭐 다 이제 종이 뭐 없어진대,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도 실제로 그 세상이 <laughs> 안 왔거든요. 7년 전에도 그 얘기를 했지만 지금도 지금 그 세상이 오지 않았고, 물론 앞으로 10년 뒤, 20년 뒤에까지는 장담을 못하겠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종이 없이 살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 근데 모트모트가 무슨 뜻이에요?
그냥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 작고 사소한 먼지, 티클 이런 뜻입니다. 실제 제품도 뭔가 작고 사소한 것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하루하루의 어떤 일상이잖아요. 이게 모여서 이제 성취, 목표로 이제 나아가는 거고, 이런 어떤 사소한 것, <laughs> 일상 이런 의미를 담은 뜻입니다. <laughs>